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다 같이 우리 잠언 십구 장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을 할지라도 그들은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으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아멘. 오늘은 다 같이 이 잠언 십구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잠언 십구 장의 말씀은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삶으로 옮길 수 있는 말씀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잠언 묵상의 완성은 깨달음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순종하여 삶의 자리에 옮길 때 잠언 묵상은 완성됩니다. 이 순종과 실행이 잠언이 말하는 지혜인 것이죠. 하나님의 생각은 늘 생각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과 동시에 일의 완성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생각하신다라는 것은 그 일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의 지혜를 얻는다라는 것은 묵상을 통해 풍성해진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깨달음이 손과 발로 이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이 잠언 십구 장 이 주는 몇 가지 인생의 조언들이 있습니다. 이 인생의 조언들이 어떤 깨달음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진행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조언들 중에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 삶의 어려움이 우리의 미련함에서 비롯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어리석, 우리의 어리석음이, 우리의 미련함이 위기를 자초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어리석음, 어리석음이 더욱 드러나는 것은 그 위기의 책임을 하나님께 묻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리석기에 인생이 어렵고 힘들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또 반대로 인생이 형통할 때는 그 형통의 이유를 우리에게서 찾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대로 우리의 인생을 굽게 하는 것은 우리의 어리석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인생을 굽게 하는 것은 우리의 욕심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욕심 때문에 우리는 삶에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순적하게 진행되는 인생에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는 욕심을 부릴 때가 있어요. 또한 우리는 어떨 때 삶의 어떤 목적을 정해놓고 조금 더 빨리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욕심을 부릴 때가 있습니다. 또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드러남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거부하고 우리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우리의 삶은 위기를 겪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표현대로라면 우리의 삶이 굽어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삼 절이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의 미련함이 하나님을 원망하는 죄로 이어지지 않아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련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죄가 아니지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삶 가운데 힘든 일을 겪을 때 우리는 그것이 나의 어리석음 때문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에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다시 그분의 장중으로 인도하시고 굽은 길을 펴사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는가? 내가 올바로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가? 그것은 우리의 양심이 말해주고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함이 그것을 증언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가고 있다라면 삶에 잠깐 잠깐 찾아오는 그런 위기와 어려움은 아무것도 아니죠. 어려움을 겪지만 마음은 평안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리석음으로 인한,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한 인생의 굽어짐은 우리가 딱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나의 욕심이 나를 이리로 이끌었구나. 바로 그때 우리가 구해야 하는 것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하심에 기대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에 기대해야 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오늘 말씀 십일 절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지혜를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이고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지혜 있는 분이시기에 우리의 허물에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하나님은 영광이시기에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향한 진노를 막고 우리를 향한 허물을 덮으심으로 그분은 영광이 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은 비록 짧은 말씀이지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생이 어떠한 것인가, 성화의 인생이란 어떠한 삶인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닮은 삶이란 바로 오늘 십일 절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고 허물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화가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화가 올라올 때 그 화를 참을 수 있는 능력, 또 우리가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허물이 우리의 눈에 보이기도 하죠. 그 다른 사람의 눈에, 아, 허물이 우리의 눈에 보일 때 기꺼이 그 허물을 덮어주는 능력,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입니다. 사실 우리가 화를 내는 이유는 화를 낼 만한 권한이 내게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순식간에 마음이 높아지면서 화가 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어떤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지 못하는 것도 나는 옳은데 그 사람이 그르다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되기 때문에 우리는 허물을 덮어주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 어쩔 수 없는 화, 어쩔 수 없는 용서하지 못함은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의 뿌리는 바로 우리의 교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우리의 슬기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한다면 화를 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그 사람의 영광이 아닌 바로 우리의 영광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허물이 있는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고 계십니다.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는가에 대해 하나님은 지금도 바라보고 계십니다. 내가 그 사람의 허물을 발견하는 순간 그 허물에 대한 책임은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잠언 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는 더욱 주님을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더욱 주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구원 얻는 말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이 잠언 십구 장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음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십시오. 또한 깨닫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는 능력들을 주님 허락하셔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